안녕하십니까, 조이플러스입니다. 아, 이번에도 다이소 제품, 음, 방금 전에 했던 이 플라워 파티 풍선 꽃 모양을 가지고 한 번 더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요, 라운드 풍선이 좀 필요해요. 라운드 풍선 십이 인치 네 개, 오 인치 네 개. 요거는 이제, 어, 단을 쌓는 느낌이긴 한데요. 원래는 이제 뭐 플레임이 있거나 아니면 고무줄, 어, 뭐 매직 풍선이나 뭐 끈이 있어서 가랜드를 짜거나 그러는데, 그런 거 없이 그냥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십이 인치를 두 개를, 자, 이렇게 두 개를 묶어줘요. 요렇게 해서 방울 두 개 내려놓고, 자, 다시 넣어주십니다. 사이즈가 너무 크지 않아도 되고요. 자, 요 사이즈는 사실 제가 사이저기를 대야 되는데, 그렇게 하시면 또 사이저가 없으시면 또 불편하니까 제가 그냥, 어, 어림잡아 이렇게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풍선 두 개, 두 개 합쳐서 꽈가지고 네 개 만들어줘요. 자, 여기까지. 오 인치 풍선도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을 해주십니다. 오 인치 풍선은, 어, 그렇게 크게 안 하셔도 돼요. 자, 동그랗게 만들기 위해서 살짝 눌러줘서 사이즈 비슷하게 잠궈서 묶어주시고, 하나 더. 자, 오케이. 동그랗게 묶어서 두 개, 두 개 합쳐서 네 개. 오케이. 자, 여기에서 요거를 두 개, 두 개 합쳐서 여기다 이렇게 쌓을 거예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묶던지 꼬던지 뭐 이렇게 하는데, 음, 여기 보면 여기 주입구, 여기 주입구 또 묶어 주셔도 되는데, 조금 이제 좀 튼튼하게 하실 거면 여기 있는 사이를 뒤집어요. 이 안으로 집어넣어요. 요렇게 사이 안으로. 이해되셨죠? 사이사이 안으로 집어넣어 주시면, 자, 얘와 얘 사이를 또 집어넣어 주시면, 자리 바꾸는 거예요. 얘하고 얘 사이를 자리 바꿔주시면 바로 그냥 이렇게 꽃 모양이 나옵니다. 간단하죠? 어, 요렇게 해서 놔두고요. 얘를 이제 불어주시는 거예요. 자, 원래는 이게 여기 보면 안에 빨대가 있어요. 스트로가. 아이고, 어디 갔네요. 자, 스트로가 있는데 스트로로 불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얘 손펌프로 해서 살짝 집어넣어 주시고 바람을 불어요.
은박풍선의 단점, 늘어나지 않는다. 자, 적당한 사이즈가 되면 팽팽해지니까. 자, 그리고 어, 이 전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부분이 실링이 되어 있어요. 자동으로. 근데 여기가 꺾이면 바람이 잘 셉니다. 그래서 요거 있죠, 요거. 요거를 여기다 이렇게 살짝 오 인치, 오 인치 사이 끼워만 줘도 요렇게, 예, 작품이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하거나 혹은 여기 안에 있는 거 이게 잘, 잘 빠질 것 같다 그러면 요, 요 주입구 있거든요. 요 주입구, 요 주입구로 묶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간단하게 작업하실 것 같으면 요렇게 놓거나 이렇게 사, 어떤 분위기를 내기 위해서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작업을 해주셔도 된다라는 거. 여기까지.